좋아, 안녕하세요. 쭈삼파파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올릴 영상은 어, 쿠릉 리뷰입니다. 새롭게 나온 쿠릉이고요. 바로 먹어볼게요. 어, 이거는 어, 꽁맘님이 주셨어요. 꽁맘님이 뽑기를 하셨는데 쿠릉이 나와서 핸들을 쓰시고 계셔갖고 저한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리뷰해볼 겸 쓰라고 주셔가지고 감사히 제가 먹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탯을 최대치에 어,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만렙을 찍고 지금 스탯을 천을 찍어놨습니다. 열매에다. 네, 우선 지금 스킬을 보시게 되면 E부터 V까지 있는데 어, E는 그냥 이동기예요. Lightning Teleportation이라고 그냥 이동기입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고 어, 쿠릉은 아쉽게도 바다에서 빠집니다. 빙은 안 빠지던데 얘는 빠져요. 그냥 E는 정말 볼 거 없고 그냥 이동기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엔 Z 스킬입니다. Lightning Flash. 이거는 그냥 어, 적 한 명 때리기 정말 좋아요. 그냥 계속 한, 한 상대를 정해놓고 지져요. 이 스킬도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데미지가 괜찮아요. 쿠릉 자체가 데미지가 괜찮기 때문에 쓸만한 스킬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쿨타임이 생각보다는 좀 길어요. B 쓸 때보다 좀 더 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X 스킬 Thunderstorm이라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뭐 기를 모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차징만 돼요. 뭐 범위가 더 넓어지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X 스킬의 단점이 하나가 있는 게 어, 좀 뭐라 그러지? 어, 그 맞추기가 힘들어요. 타겟을 맞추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어, 아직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어느 방향을 때려야 정확하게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엔 C 스킬입니다. 어, C 스킬은 엘소르. 어, 이거는 그냥 쿠릉 스킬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스킬입니다. 보신 것처럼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맞추기도 쉽고요. 그냥 타겟팅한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댄 곳에 공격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어, 차징을 한다고 범위가 넓어지거나 하지는 않고요. 그냥 맞추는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는 장점, 누르고 있으면 그냥 기를 모으듯이 그냥 모였다가 때립니다. 그거 말고는 뭐 더 세지거나 하는 건 없어요. 네, 다음 스킬은 V 스킬입니다. 이거는 레이구? 라이구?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어, 다른 원피스 게임들에서 보신 듯이 똑같아요. 그냥 하늘에서 구슬, 구가 모이죠. 원기옥처럼 모아서 때립니다. 그 한 방에 때리는 거, 그 기술인데, 이제 궁극기, 다른 게임에서도 똑같이 궁극기인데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이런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건물이 없는 곳에서는 그냥 밖에서는 그냥 쓰셔도 돼요. 이렇게 모아서 쓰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되는데, 흰수염을 잡거나 아니면 뭐 다른 건물 안에서 때리실 때는 꼭 풀 차징 꼭 하셔가지고 끝까지 꾹 누르셔서 풀 차징을 한 다음에 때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야 맞아요. 안 그러면 뭐 딴 데로 빗나가고 이러는 경우가 좀 많아가지고, 어, 지금부터는 그냥 한번 스케일 쿨 타임 도는 대로 한 번씩 다 때려 볼게요. 어, 쿠릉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열매들 중에서 제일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물론 레전더리 흔들이 있고, 그 다음에 레어인 쿠릉, 빙, 이글이 있고, 빛 있고, 뭐 정말 많은 열매들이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쿠릉이 가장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살짝 아쉬운 거는 빙보다 범위가 좀 좁아요. 빙은 범위가 넓다 보니까 몽키섬 같은 데서 좀 노가다하기 좋은 열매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쿠릉은 정말 뭐 쓰신다면 정말 괜찮은 열매입니다. 지금 버-, 우선 데미지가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보스 제작하실 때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